딜라이브TV 연중기획 힘내라 골목상권입니다. 앞서 저희는 경기침체와 소비 패턴의 변화 등으로 골목상권이 직면한 현실에 대해 들여다봤습니다. 오늘 이 시간부터는 다양한 사례들을 통해 골목상권 활성화 방안을 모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서울시 생활상권 활성화 프로젝트입니다. 4월의 어느 토요일, 비가 오는 날이지만 많은 사람들이 마을 공원에 모였습니다. 동네 가게들이 공원으로 옮겨와 손님을 맞이하는 날, 세러데이 가락입니다.
한마디로 표현하기는 약간 어렵지만 네. <laughs> 토요일에는 가락동에 와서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어서 만든 행사고요.
세러데이 가락은 동네 가게 사장님들이 호스트가 돼 마을 주민들과 인근 상인들을 초대하는 행사입니다. 상권을 활성화시키기 위해 소소한 이벤트 등을 진행해오다 동네 가게들을 통째로 옮겨와 마켓을 열어보자며 시작됐습니다.
이제 지역에 계신 주민분들이 동네에 뭔가 즐길 거리가 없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그 즐길 거리를 만들기 위해서 소소하게 좀 이벤트를 하다가 이럴 거면 아예 우리의 브랜드를 한번 만들어보자 해서 라이프스타일 관련된 이제 마켓 브랜드를 만들게 됐어요.
벌써 세 번째, 이제는 하루 3,000명 정도가 방문하는 마을의 큰 행사로 자리매김했고 행사를 통해 동네 상권은 조금씩 외부에 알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양한 샵에서 다 나오셔가지고 그러니까 소중한 것들을 이제 한꺼번에 볼 수 있다라는 이런 장소가 없는 것 같고, 그다음에 그래서 여기가 더 핫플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번 주 토요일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요.
상인 입장에서는 가게 홍보를 비롯해 당일 매출도 올리고 무엇보다 단골 손님을 만드는 계기도 되고 있습니다.
다른 뭐 이런 식당이라든지 이런 건 몰랐는데 여기 통해 가지고 알게 된 것도 있고, 저번에는 몽중양이라고 그런 캔들 아트 하시는 분인데 여기서 선생님 알게 됐어요. 그래서 직접 가서 아이들이랑 체험해 보기도 했고.
봉제 작업실과 골목 상가가 빽빽하게 밀집해 있는 종로구 창신동. 이곳에는 동네 가게에서 사용 가능한 기프티콘이 있었습니다. 이른바 동네 티콘, 모바일 기반의 기프티콘을 동네 상점에 적용한 것입니다.
앱에서 정확하게 19개 가게가 들어와 있어요. 그럼 거기에 소비를 하는 겁니다. 근데 소비는 기존에 뭐 어떤 카드를 하는 것이 아니라 선물을 받은 걸 가지고 본인이 사서 QR코드에 스캔만 하면은 바로 어떤 결제가 되는.
모바일 상품권의 소비가 늘어가면서 동네 상권에도 접목시켜보고 싶었습니다. 창신동에 있는 가게를 온라인에서도 만나볼 수 있게 동네 가게에 온라인 상가를 그렸던 것입니다.
오프라인 몰들을 온라인으로 옮겨주는, 그래서 이제 그것을 창신동에 점점 늘려가면서 동네만의 온라인의 어떤 큰 상점가를 하나 만드는 형태를.
휴대폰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창신동 가게의 기프티콘을 구매하거나 선물할 수 있습니다. 많게는 20~30%까지 상인들은 할인된 가격에 기프티콘을 판매하고 반대로 주민들은 할인된 가격에 기프티콘을 구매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네 자체적으로 기프티콘을 활성화해서 동네 주민분들이 실질적으로 소비를 할 수 있게 하는 취지에서 좀 같이 하고 있는데 굉장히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인 입장에서도 하나의 돌파구로서 또 판매 이루어질 수 있게 할 수 있는 것 자체가.
커피 찌꺼기로 점토를 만들어 동네 주민들에게 만들기 체험의 장을 열어주고 있는 골목상권도 있습니다. 양천구 신정동의 이야기, 골목을 따라 10개 남짓 커피집 사장님들이 일주일에 한 번씩 커피 찌꺼기를 모으고 이를 점토로 다시 만들어 마을 체험 프로그램의 소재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커피박을 저희가 수거를 해서 뭔가 재활용품으로 만들어 가지고 또 사장님들이 가게에서 판촉물이나 리오더 이런 것들로도 활용할 수 있고, 커피박으로 만든 연필이라든가 화분 이런 것들을 주민들 반응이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지역 안에서 상인과 주민들 간에 이렇게 뭔가 선순환할 수 있는, 그리고 그게 단골을 만들고 매출 향상에도 도움이 될 수 있는.
동네 주민이면 누구나 커피박 점토를 활용해 화분이나 연필, 액세서리를 만들 수 있게 했습니다. 커피박 점토 만들기 프로그램은 동네 아이들에게 최고의 놀이터가 됐고,
원래 키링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서 딱딱하잖아요. 근데 이건 커피로 만드니까 커피 향기가 나긴 나는데 질감이 살짝, 살짝 달라져서 신기해.
커피 점토로도 만들 수 있어서 재밌었어요.
더불어 주민들은 동네 가게들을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는 계기가 됐습니다.
상인들이 이 커피 찌꺼기 모아서 만들어서 주민들을 좀 즐겁게 해주는 것 같아서 뜻깊고.
애들도 체험할 수 있게 해주고 환경에도 도움이 되고 이렇게 재활용할 수 있는 툴까지 만들어주셔서 상인분들께 되게 감사한 생각이 드네요. 나중에 다시 또 상가도 좀 찾아뵙고 싶고 그러네요.
작은 동네 가게 안에서 음악회를 열고 주민들과 소소한 만남을 시도하고 낯설지만 전자상거래나 정기구독까지 도전하고 있는 골목상권의 사람들. 상권 활성화라는 목표 하나로 상권을 지탱해줄 동네 주민들과의 교감을 계속해서 시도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천서입니다.